는 걸리지 않았다고 생각할 것 같거든요. 여기에서 정말 대단한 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자원 비리 같은 거 있잖아요.
자원외교.
예,
예, 예.
예.
우리나라에서 잡을 수 없는 게 밖에 지금 정말 큰 게 있는데 그래서 속으로 웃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그래서 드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래도 속으로 웃어도 좋아요. 그래도 잡혀서 이렇게 구속시키고 정확하게 밝혀진 것만이라도 근거해서 제대로 처벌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나중에 이희영한테 갈까 봐. 그래서 걔가 좋은 옷 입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사는 걸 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 그렇게 한, 그렇게 하더라도 이게 우리가 모든 거를 동화 속의 이야기처럼 나쁜 놈은 처벌받고 착한 사람은 행복하고 하면 좋겠지만 그렇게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할 수는 없거든요.
네.
우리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라도 제대로 해서 범죄를 꿈꾸고 있는 미래의 악들이 조금이라도 움츠러들 수 있고 조금 자기 행동을 뒤돌아보고 특히나 이 재벌을 중심으로 한 기득권층 그리고 친일파로 내려오는 대대로 내려오는 그 비리의 뿌리들이 조금 이 세상을 살면서 좀 눈치 보고 사는 세상이 될 수 있다면 이명박을 씨앗으로 좀 갈아 넣는 것도 괜찮다고 <laughs> 보기 때문에.
음. 지금 이 뇌물게이트 때문에 전직 대통령들의 뇌물게이트 때문에 일억 원 이상일 때 십 년 이상 징역형 이거를 국민들이 다 외우고 있어요. 이런 <laughs> 법을.
예.
확실히 계도 효과는 있지 않나. 저는 몰랐거든요.
음.
일억이 생각보다 뇌물 액수로는 작다고 생각했는데.
아, 현금으로 일억 받아봤어요? 근데 왜 그걸 <laughs> 작다고 생각해?
저는 받아봤어요.
오.
아, 아, 진짜.
만 원짜리로.
아, 진짜로요? 오.
은행에서 받았거든요.
아.
그니까 아니 근데 아니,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도 저는 아니지만 명종님은 일단 만져보기라도 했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이명박같이 이렇게 거물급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들이 일억은 작죠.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죠, 처음에.
뭐 그런 소문 많았잖아요. 이명박이 입는 옷, 양복, 한, 한 발, 한 벌에 뭐 삼천만 원이다, 뭐 오천만 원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그래, 로로피아나.
그 뇌물죄를 구성을 하는 요건을 보면 뇌물죄 형량이 일억 이상은 십 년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이게 일억이라는 돈이 작다고 보이잖아요. 그게 왜 그렇게 돼 있냐면 뇌물죄는 공무원이 저지르는 거거든요.
아, 사실 일반인한테는 크게 해당이 되지 않다.
해당되지 않아요. 뇌물죄는
아, 그렇다.
그렇죠. 제, 제가 마차님한테 일억 준다고 해서 뭐 부탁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일반인에게 해당 안 돼요. 그러니까 뇌물죄는 뇌물수수죄죠. 엄격하게 얘기하면.
아니, 이 고위공무원들이 너무 일을 많이 저지르니까 전 국민이 공무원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게 돼서 그래.
그러니까 일억 이상을 뇌물을 받으면 십 년 이상이라고, 십 년 이상이라는 건 사형까지예요.
음.
십 년부터 사형까지.
아, 아, 그러네.
한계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굉장히 엄한 처벌 조항이거든요.
음.
왜 이렇게 만들어놨냐면 공무원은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공무원은 뇌물 받지 마.
근데 엠비가 정말 나쁜 짓을 했다는 건 저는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명박 정부 때 청와대가 제일 롯데월드 건설에 대한 반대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여론 조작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댓글 조작이나 이런 것들이 다 한 거는 맞는데 이 제이 롯데월드 반대 여론 관리에 대한 문건이 확실하게 이번에 나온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이게
이게 너무 소름 끼친다는 거죠.
요번에 이재정 의원이 또 한 방 하셨죠.
정말 큰일 하셨더라고요.
예. 이야기 들어보니까 와, 진짜 그 의지의 한국인. 이 말이 그냥 생각나더라고요. 연필 한 다스 가지고 들어가서 그 이 필사를 할 때 아무것도 못 가지고 들어간대요. 그냥 종이하고 연필, 지우개 이 세 가지, 세 개만 들고 들어갈 수 있고 이 흰 장갑을 끼고 연필로 무조건 베껴 써야 된다는 거예요.
베껴 써야 된다는 거.
예, 복사도 안 되고. 그래서 이 이렇게 물 마시다가 물이 이렇게 넘어지면 그 기록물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물도 못 갖고
예, 필사만 가능해요. 예.
이 기록물이 국가 기록실 이런 거예요?
들어가고, 예, 국가기록원에 있는 거기 가서 필사를 한 거죠.
국가기록물이죠. 예.
그러면은 그 기록물을 그렇게 조심해서 봐야 되는데 그거를 영포빌딩 지하에 방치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국가기록물 관리 위반 이걸로 또 고발이 돼 있잖아요.
그것도 큰 죄죠. 그런데 그 문건에 저는 그것도 너무 웃겨요. 이렇게 위법된 게 너무 버젓이 나와 있는데 그게 검찰이나 이런 데에 넘어가지 않고 이 기록물실에 그냥 있어서 국회의원이 들어가서 필사를 해가지고 나오는 동안에도 아무도 몰랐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롯데월드만 했겠느냐 라고 생각하면 지금 무슨 댓글 수사 의혹이네 사이버 부대네 이런 게 너무 확실해지는 그 포인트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명박이라는 거악 때문에 나머지 디테일들이 지금 우리가 못 보고 있지만 이렇게 청와대가 일종의 국가적인 컨설팅 사업을 수행한 거잖아요. 제이 롯데월드 건설에 대해서 우리가 이게 대표적으로 보고 있는 거지만 예전에 그 한번 이야기가 나왔던 대보그룹이나 여러 가지 다른 회사들 뭐 에스케이라고 없었겠어요? 뭐 다른 대기업이라고 다 대기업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당시 청와대에 근무했던 사람들 이 다 용의선상에 올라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부적으로 보면은 이 문건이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한 게 제이 롯데월드 건설 승인 과정을 삼 단계로 나눈 뒤에 단계별로 여론 관리 방안을 제시를 한 거예요.
예.
거기에다가 정부 부처를 전담 대응 부처로 지정을 했고, 그러면 이 이야기는 공무원들도 다 가담이 되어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렇게 디테일한 서류를 이명박이 직접 자기 지 손으로 썼을 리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치권과 좌파 언론은 청와대와 국무총리실이 전담을 하고, 군 원로와 예비역 단체는 국방부와 공군이 전담을 하고, 성남 지역 민원은 청와대 민정수석 비서관실과 행안부가 대응을 하기로 했다. 여기에서 말하는 뭐 좌파 언론은 청와대와 국무총리실, 이거는 지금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상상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 두 정부를 비교해봤을 때. 왜냐하면 지금 정부가 너무 정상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문재인 정부가 만약에 정치권과 보수 언론에 대해서 청와대와 국무총리실이 전담을 했다.
예, 예. 예.
이러면은 지금 자유당은 드러눕고 난리가 날 거거든요.
글쎄, 드러눕는 것보다 더한 짓이 뭐가 있죠? 상상이 안 되는데 하여튼 상상도 할 수 없는 무언가 <laughs> 극단적인 짓을 했겠죠.
국회에서 바지를 내려.
예. <laughs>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지금까지 드러난 것만 해도 이명박의 범죄 혐의가 명백한데 결정적으로 그러면 이명박을 언제 소환할 거냐? 언제 소환할 거냐? 이게, 이게, 어, 방송하는 그 한 삼월 초? 삼월 초로 지금 예측되고 있는데 삼월 오일이죠.
푸나님이 찍은 날짜가 삼월 오일이죠.
예.
네.
그런데 검찰이 고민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여기저기 들려오잖아요. 이게 지금 전직 대통령이 두 명이 동시에 구속되는 게 뭐 검찰로서는 부담스럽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절대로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이야기를 일부러 언론에 흘리는 게 아닐까요?
예.
박지원 의원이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 아니, 그거는 우리 어떤 현대사의 뭐 불행이다, 슬픔이다, 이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 자랑스러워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되는 건 이승만 같은 쓰레기가 물러가고 박정희가 들어오도록 우리가 아무것도 못했다. 그리고 박정희가 물러가고 전두환이 집권하도록 우리가 아무것도 못했다. 그런 순간의 어떤 무력감에 대해서 슬퍼하고 후회를 할 수 있더라도 우리는 다시 결국에는 처벌했잖아요. 그리고 박근혜, 이명박, 그러니까 박근혜 잘못된 거 알았을 때는 당장 아무것도 못했지만 결국에는 촛불로 뭉쳐가지고 끌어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자랑스러워해야 될 일이지, 이런 이명박 같은 쓰레기를 뭐 이명박, 박근혜 동시에 구속 수감되는 게 왜 부끄러워해야 되냐고. 얼마나 자랑스러운 거예요. 우리 국민이 전 세계에 대한민국 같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국민이 주도해가지고 국민의 목소리로 대통령 끌어내고 범죄자 끌어내고 전직 대통령이라도 다시 불러가지고 정확하게 법대로 처벌하자. 처벌해야 된다고 법대로 이렇게 하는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 어디 있냐고. 이런 거는 자랑스러워해야 되는 거지. 뭐 현대사의 자랑이지 이게 뭐 현대사의 불행이다, 뭐 이 시대의 슬픔이다, 이게 절대 아니라고. 저는 이게 정말 이 연사 소리 높여 외치고 싶습니다, 진짜로. 예.
이명박에 관련된 이 죄는 아마 파도 파도 한도 없이 나올 거예요. 그렇다고 봤을 때 검찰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나온 죄만으로도 차고 넘치거든요. 증거도 차고 넘치고 구속할 수 있다라고 확신이 드는 순간 바로 소환을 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사람들이 우려하는 것처럼 이게 자꾸 증거가 터져나오니까 이게 기소도 늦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거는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앞으로 오 년, 십 년, 십오 년이 지나더라도 그 안에 계속 얼마든지 증거가 나오면서 기소가, 추가 기소가 가능하거든요. 그렇다고 봤을 때 검찰 입장에서는 빨리, 하루빨리 이거를 빨리 마무리를 져서 재판으로 넘기는 어, 이런 전략 전술을 쓰는 것도 굉장히 좀 바람직하고요. 사실 이명박과 박근혜, 최순실 이 사람들의 죄, 지은 죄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이겁니다. 야수님이 항상 이거를 주장을 했지만 돈줄을 끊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지만 이 특별법 같은 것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이 이제 가칭으로 얘기하면 권력, 권력형 부정비리에 대한 환수 조치에 관한 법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특별법을 하나를 만들어서 이 기한이 없이 이 사람들이 지은 죄에 대한 그 추징금이나 벌금, 특히 비리로 축적된 재산 같은 경우엔 끝까지 환수해서 추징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특별법을 만들어서 이 돈줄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끊어나가야 되고요.
예, 예,
그리고 해외에 빼돌려져 있는 저수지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돈, 사실 그거 몇 달에 몇, 며칠간에 몇 달 동안에 이거 밝혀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 부분은 검찰과 경찰과 그리고 국세청이 나서서 다른 나라들과 이게 긴밀하게 협조를 해야만 찾아낼 수 있는 부분이라 굉장히 시간이 걸립니다.
예,
시간도 걸리고 돈도 드는 거라서
예.
예, 그래서 이 수많은 시간이 드는 거는 그거는 따로 첫 차차차 시간이 들면서 밝혀내고요.
어.
급하게 이미 범죄 혐의가 드러난 부분 이것만 따로 갖고 기소를 하는 방법으로 가야 맞을 것 같아요.
예, 저 명종님 말씀에 진짜 이백 퍼센트 동의하는 게 지금 우리나라 현행 법률로도 이런 정치인, 그러니까 선출직 공무원과 이 일반 공무원들의 범죄에 대해서 끝까지 추적하고 추징하는 처벌이 가능해요. 근데 그건 정치적 판단이 있을 때 그 의지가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유야무야 덮이는 경우가 너무 많아.
근데 제가 그런 글을 읽어본 적이 있는데 서방국가와 우리나라의 국민성에 대한 거였는데 예를 들어서 집에 있던 머슴이 일을 잘못해서 주인의 재산에 흠이 가거나 이제 피해를 입혔어요.
예. 예. 음.
그러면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하인을 거의 죽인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는 소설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흠신 패서 쫓아내버렸다.
아, <laughs> 예.
멍석말이야죠.
예, 예.
<laughs> 네. 그게 다른 국민성이라서 외국에서는 이 차 대전, 일 차 대전 끝나고 이렇게 나치의 부역자들 뭐 처단하고 막 이런 게 가능했지만 그런 국민성 때문에 우리나라는 일제를 처단하지 못했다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었어요.
음. 예. 예, 예, 예. 음. 아, 그런 것과 비슷한 맥락일 수도 있는데 이게 범죄를 꿈꾸는 사람들이나 범죄가 가능한 사람들, 고위공무원들, 그리고 선출직 공무원들이 내 행위가 나의 이게 실수든 내 의도가 됐든지 간에 이게 범죄가 되었을 때 나에게 돌아오는 피해가 무한대로 크다는 전제가 깔려 있으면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그런 범죄 자체를 꿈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명종님이 말씀하셨던 그런 특별법이 꼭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게 우리 사회에 정말 큰 해악을 미치는 작은 실수가 이게 파도가 되어가지고 엄청나게 큰 쓰나미가 될 수 있는 사람들 있죠.
입법부의 국회의원들이나 중앙정부의 고위공무원들 이런 사람들의 어떤 개인적 사적 감정이 이게 포함된 사적인 이익이 포함된 정책적 판단이 드러났을 때 자기들이 입는 피해를 예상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걸 끝까지 추적하는 어떤 법적 장치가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명박처럼 이런 범죄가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전두환이나 노태우에 대해서 추징금에 대해서 정확한 선고가 내려졌음에도 법적인 처벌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정권이 바뀔 때 그리고 국세청장이 누구냐 검찰총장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추징 활동을 얼마만큼 강도로 얼마만큼 깊이로 할 건지에 대해서 계속 달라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명동님이 말씀하신 그런 특별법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 특별법을 만들려면 선결 과제가 있어야 되죠. 다음 총선에서 압도적으로 저쪽에 있는 저 패거리들은 의석을 얻지 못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무난하게 그 법률이 통과될 수 있는 의석을 충분히 확보해 줘야 되죠.
네.
네, 다음 총선이 정말 중요하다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지고요. 이명박 포토라인에 세워서 구속되는 그날까지.
삼월 오일.